자, 그러면 오늘 버추얼 새로 공개하는 방송 했고요. 조만간 다시 봅시다. 빠바잉. 레나, 2주 만에 왔네요. 예. 아, 2주 만에, 2주 만에, 2주 만에 방송 복귀 잘 되자마자 정확히는 입원 하고 나서 잘 된 거죠. 입원 생활을 끝마치고 집에 왔습니다. 좀 어떠냐고요? 뭐랄까, 진짜 입원했을 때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, 너무 할 게 없어서 약간 치료가 됐다 해야 되나? 뭔가 좀 당당해진 것 그래요. 그런가? 아무튼 이번에 많은 일이 없었어요. 정말 많은 일이 없었고 정말 힘들지 않은, 다사다난하지 않은 고리타분한 인생을 살고 왔습니다. 병원 공포에 못 뺐는데 그런 일 없었냐고요? 거기는 공포스러울 만한 것도 없어요. 그냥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훈련 안 하는 군대 같다고 해야 되나? 약간 수업 안 하는 학교, 훈련 안 하는 군대. <laughs> 공익, <clears throat> 뭐 군대 안 가봤지만 약간 군대를 처음 가면 딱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었어요. 자, 일단은 좀 썰을 풀어보자면은, 처음에 목요일에 1일차 그 병원 가서 엑스레이랑 심전도를 먼저 재고 갔거든요. 근데 엑스레이 찍으려고 그 옷 갈아입으려고 탈의실 갔었는데 옷 갈아입고 있는데 어떤 다른 분이 오시더니 여기 <laughs> 남자 탈의실이었는데 하면서 뒤로 돌아가더라고요. 저보고. 저밖에 없었는데. 그거 끝나고 입원 수속하고 병동에 딱 들어가니까 그때부터 아, 시작되는구나. 뭔가 만감이 교차했어요. 아, 드디어 입원이구나 싶으면서도 아, 뭔가 묘하더라고요. 딱 갔는데 한 명은 옆에서 자고 있고 한 명은 없고. 당연히 공익인데 군대는 비교하는 거 저는 킹받나요? 아니, 저도 예? 그거 봤어요. 그 뭐냐, 신병. 아무튼 딱 가자마자 침대에 배정받고 소지품 검사하는데 좀 뾰족한 거 절대 안 되고 날카로운 것도 안 되고 끈 같은 것도 안 돼가지고 제가 샤워솔을 들고 왔었는데 샤워솔도 안 되더라고요. 샤워솔이 그 풀어가지고 끈처럼 쓸 수 있어가지고 면도기 전동만 네, 그 면도날에 있는 거는 또 안 돼요. 안전한 걸로만. 물감도 안 되더라고요. 그 누가 물감을 먹어가지고. 일단 이렇게 없을 때 2주 동안 쉬고 하루 세끼 나오고 이제. 근데 진짜 아무 일도 없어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아무 일도 없었어요. 밥은 어땠나요? 밥은 의외로 괜찮았어요. 영양도 있고 맛도 괜찮았었어요. 생각보다. 식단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선택식이 맛있었어요. 스파게티도 나오고 짜장면도 나오고 소바에다가 뭐 카레, 빵 뭐 그런 거 많이 나와가지고 입원 전날에 밤을 샜거든요. 밤을 새고 가가지고 일단 첫날에 딱 가서 좀 자다가 그 병원 의사 선생님이랑 만나서 얘기하고 면담하고 그리고 그냥 잠만 잤어요. 이제 둘째 날에 무슨 영화요법을 한대요. 그래서 영화를 보러 갔었는데 거기에 TV도 있고 탁구대도 있고 사이클도 있고 러닝머신도 있고 한 보드게임도 있는데 거기에서 영화를 봤는데 진짜 너무 더럽게 재미없어가지고 그게 무슨 한국 영화 90분짜리였는데 제가 1시간 보다가 진짜 너무 재미없어서 나왔어요. 보다가 그 팝콘이랑 음료수 주셨는데 그거 다 먹고 그냥 아 재미없어 하면서 나왔어요. 저 올드보이 같은 거 없어. 아니 근데 그 내용이 무슨 초등학생이 뭐지? 뭐 내용은 또 설명하기 힘드네. 너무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이 그때 영화 요법하고 요법이 무슨 2주 동안 비어있어요. 2주에 한 번씩 해요, 요법을. 근데 제가 운이 좋아가지고 2주 동안 요법 3번 했거든요. 요법 안 하는 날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. 그게 스케줄이 어떻게 되냐면은 7시 반에 아침 식사 하면서 일어나고 이제 다시 잤다가 9시에 핸드폰 받고 그리고 12시 반에 점심 먹고 또 쭉 아무것도 안 하다가 이제 회진 한 번 하고 면담하고 6시 반에 저녁 먹고 8시에 다 내일 저녁밥 신청하고 9시에 약 먹고 자는 15일 동안 그것만 했어요. 거기서 그 다른 환자분들이 다 하시는 말이 심심하다, 퇴원 언제 하냐. 아 그래, 월요일에 엄마가 카페에서 뭐 음료수 사다 줄 건데 옆 사람 거도 같이 사오셔가지고 그래서 그거 주려고 그 오락실 있는데 거기 계신 분한테 주러 갔는데 다른 환자분이 막 같이 친해지재요. 갑자기. 그분 초등학교 6학년이셨는데 갑자기 친해지자고 막 무슨 스티커 맞추기 하고 계셨는데 저보고 그거 다 하라고 해서 다 하고 <laughs> 아니 갑자기 일을 떠맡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 그 막 몇십 개 되는 거 다 붙였고 그래서 원카드 같은 거 했어요. 아무튼 그때부터 밖에 나가서 원카드도 하고 뭐 그런 일상이 지나가다가 예, 금요일인가 그 초등학교 분이 또 퇴원을 하시고 또 다른 분이 들어오셨는데 그분이랑 조금 좀 내적 친밀감이 있어가지고 이제 밖에 나가서 얘기도 좀 하고 뭐냐 그 루미큐브 그것도 그 사람한테 배웠어요. 아 근데 루미큐브 겁나 어렵더라고요. 와 그걸 어떻게 하는 건지 참. 뭐가 됐든 다시 와 즐겁네요. 저도 다시 왔어. 정말 이번 초반부터 계속 아 퇴원하고 싶다, 퇴원하고 싶다, 퇴원하고 싶다만 2주 동안 솔직히 일주일 만에 끝날 줄 알았는데 2주 가더라고요. 그 알게 됐다는 그 사람 또 퇴원을 먼저 하셔가지고 그래서 저도 할 거 없어가지고 또 히키코모리 했거든요. <laughs> 방 밖에 안 나가고. 근데 의사 선생님 자꾸 밖에 나가래요. 낮잠만 자지 말고. 요법을 좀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닐까? 그냥 맨날 맨날 약 맞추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진짜 할 거 없어요. 그냥 콘텐츠가 부족해요, 거기는. 아, 진짜 망게임이에요. 콘텐츠가 부족해. 뭔가 썰을 더 풀고 싶은데 딱히 일이 없어서 뭐 딱히 타인에게 위해를 가하는 행동을 한 사람도 없었고 대신에 좀 갑자기 우신다거나 뭐 소리 지르신다거나 뭐 그런 건 있었어요. 개방병동이랑 폐쇄병동 있는데 심하면 폐쇄로 가고 저는 한 번에 그 개방병동으로 갔거든요. 원래 폐쇄병동에 들어간 사람이 개방병동으로 옮겨오는 수가 대다수인데 저는 그냥 한 번에 개방병동 가서 폐쇄병동이 어떤지 몰랐어요. 근데 그 내절 친밀감 높은 그분도 폐쇄병동에서 오셨거든요. 폐쇄병동에 재밌는 사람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개방병동은 뭐랄까 핸드폰이 돼가지고 그런가, 원래 핸드폰 유무 때문인지 핸드폰 있으니까 굳이 말 안 해도 되잖아요. 근데 말이 개방병동이지 산책도 안 되고 폐쇄병동의 차이점이라고는 그냥 핸드폰 하나밖에 없어요. 근데 병동 생활이 딱 적응하려고 하자마자 퇴원해가지고 뭔가 병동에 조금 더 남아있고 싶다는 마음이 조금 생길락 말락 할 때 태어났어요. 약간 입원 전에 기대했던 거는 약간 병약 미소년? 그런 느낌? 막 링거 들고 다니고 뭐지? 링거 그 무슨 길다란 봉 같은 거 거기 링거 꽂아가지고 들고 다니고 막 삶은 고통이에요 하면서 막 잘까요? 슬슬. 아까 뭐 10시에 <laughs> 자라고 하셨는데 빵 좀 하겠습니다. 엠빠바 빠빠 바이. 리턴 리턴 쿠폰 뿌리는데 그거만 받을게요. 쿠폰 있어가지고 좀 받을게요. 아니 강등당했어. 아니 뭐야, 나 다이아였는데 플래티넘 됐어. 아니 뭐야 이거. 아니 근데 병원 갔다 왔다고 강등시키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입원하려고 하는데 <laughs> 입원 선물로 강등을 선물했는데.